다음 소식입니다. 오스트리아의 부동산 그룹 시그나가 파산 신청을 하면서 그들이 유럽 전역에 걸쳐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유럽권 유력은행들과 거래해온 만큼 이 사건이 유럽 경제계에 미칠 파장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번스타인의 전략가들은 유럽 경제가 금리 인상의 충격을 흡수하면서 기업들의 이익 성장세가 둔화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과 유럽은 우주자원의 경제적 가치를 새로운 기회로 인식하고 티탄 철석과 같은 자원에 대한 공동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은 유럽연합 EU에 버금가는 아시아 경제 공동체의 창설을 제안하면서 한일 관계의 잠재력을 강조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국금센터의 보고에 따르면 내년 세계 경제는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미국과 유럽의 경제 성장이 과거 추세보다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원자재 가격의 변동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며 특히 지정학적 갈등과 국제 유가 추이의 불확실성이 높아질 경우 내년에 성장률이 1%대 후반으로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STX의 인도네시아에서 니켈을 연간 200만 톤 확보하는 성과는 주목할 만한데 이는 글로벌 2차전지 원자재 시장에서 중요한 발전으로 여겨집니다. 한편 원유, 금속, 곡물 등의 원자재는 내년에 공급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나 동시에 밀, 옥수수 등의 수입 원자재 가격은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자재 가격의 변동성은 국내외 경제에 다양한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기도 파주시에서 한국전쟁 시기에 매설된 것으로 추정되는 대전차 지뢰가 폭발하면서 주변 지역의 긴장감이 고조되었습니다. 이 폭발은 불도저가 평탄화 작업을 진행하는 도중 발생했으며 전문가들은 이 지뢰가 625 전쟁 전후에 아군에 의해 매설된 M15 대전차 지뢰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긴장은 휴전 연장 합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로 양측 간의 추가 석방에 대한 이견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미국은 테러 단체와의 전쟁 속에서도 국제법을 준수할 것을 강조하며 이스라엘의 동의를 구하고 있습니다. 기술전쟁의 새로운 전선으로 부상한 흑연에 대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 세계 경제에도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국제적 긴장 상황 속에서 각국의 대응과 협상 과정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유명 쇼핑몰들이 가짜 캐시미어 논란에 이어 가짜 울 제품 판매로 적발되면서 소비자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NS홈쇼핑은 제이준 코스메틱의 아마존 입점을 지원하는 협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비판하며 탄핵 추진을 백화점 쇼핑처럼 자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공항 이용객들의 소비 성향 조사에서 중국인은 주로 쇼핑, 일본인은 카페, 한국인은 식당 이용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SK스토아는 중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홈쇼핑 진출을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전 양판점들이 연말을 맞이하여 재고 정리를 위한 마감 세일에 돌입하면서 롯데하이마트와 전자랜드는 대형 가전 재고를 한정 수량으로 최대 35%까지 할인하고 있다. 동시에 쿠팡은 쿠팡 수입 반짝 세일 기획전을 통해 700여 개의 수입 상품을 파격적인 가격에 선보이며 이마트는 창립 30주년을 기념하여 다양한 생필품을 최대 50% 할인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한 홈플러스는 올해 마지막 세일인 홈플대란을 통해 신선식품과 생필품을 최대 50% 할인하는 이벤트를 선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적인 축구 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바이낸스의 광고 홍보로 인해 10억 달러 규모의 소송에 직면했습니다. 한편 브라질 축구 선수 네이마르는 사생활 논란으로 인해 구설수에 올랐으며 서울 이랜드FC의 박충균 감독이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지휘봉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또한 대한축구협회는 축구종합센터 건립을 위한 모금 캠페인을 시작했고 국제축구선수협회는 여자 월드컵에 출전한 선수들의 금전적 보상 부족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축구계에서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이슈들을 반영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주반도체는 on-device AI 칩 시장의 성장으로 내년에 약 1,000억 원의 매출 증가를 기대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주식은 단기 과열로 인해 일시적인 단일가 매매로 전환되었으며 최근에는 전일 대비 8.68% 상승한 7,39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관 투자자들은 제주반도체의 주식을 상당량 매수하고 있으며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에 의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AI 기술이 서버나 클라우드를 거치지 않고 직접 장치에 적용되는 on-device AI 기술의 부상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반도체는 저전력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한 수혜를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주가 상승의 여력을 더욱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로메카는 최근 급락 이후 상승세를 보이며 35,000원 선을 회복했습니다. 이는 금리 인하와 정책 수혜 기대감에 따른 것으로 로봇 관련 산업 전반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또한 뉴로메카는 교촌치킨 가맹점의 로봇조리 자동화 설명회를 개최하며 로봇 제조사로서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로봇 산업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반영합니다. 이에 뉴로메카는 로봇 특화 모터의 본격적인 양산을 시작하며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종합되어 뉴로메카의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룡산업의 주가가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는 한국전력공사가 독점하던 전력망 사업의 민간 개방 가능성이 커지면서 관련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제룡산업은 송전 및 배전용 자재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전력망 사업의 민간 개방이 현실화될 경우 주요 수혜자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함께 광명전기, 세명전기 등의 관련 주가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이들 기업의 재무 안정성 및 성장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전력공사의 천문학적 적자와 전력망 구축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석환 선수가 두산 베어스와 최대 6년간 78억 원에 이르는 FA 잔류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 계약은 42년 구조로 첫 4년 동안 최대 65억 원을 받는 조건입니다. 한편 두산로보틱스 등 상장사 53개사의 주식 1억 9,697만 주가 의무 보유 등록에서 해제될 예정이며 이 중 두산로보틱스의 주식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아준두산은 수소연료전지 제품을 다각화하고 있으며 1kW 10kW급 건물주택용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개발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두산연강재단은 다문화 가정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들은 두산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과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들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웰크론 그룹이 웰크론한텍, 웰크론 헬스케어 등 가족사에 대한 2024년 임원 승진 인사를 단행하였으며 이번 인사에서 뚜렷한 성과를 올린 인재를 중용하였습니다. 또한 웰크론한텍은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기술 개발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소식으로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에서 발생한 마이코플라즈마에 의한 급성호흡기 감염증 대유행 소식이 웰크론의 마스크 원단 수출에 영향을 미치면서 주가에 변동이 생겼습니다. 웰크론 주가는 최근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 상승 전환을 나타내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